아, 제발요. 아, 제발요. 아! 아우, 너무 피곤해. 자, 이제 힐링 게임 마크를 합시다. 힐링 게임. 뭔 킬링 게임이야. 보물지도를 오늘 찾으러 갈 거예요. 아, 좀! 자, 배를 만들어야 하는데 나무가 없기 때문에 나무 좀 캘게요. 말 벗기라고? 왜 말한테 그래? 나, 나도 떨어져야 되잖아, 이거. 아! 아, 생매장이라니! 구멍은 뚫어놨잖아. 왜 그래? 보물상자, 난파선. 야, 야, 잠깐만. 찾았다. 나이스. 저거부터 죽여야 될 것 같은데? 아이, 씨발. 아, 피즈 존나 아파! 야, 야. 아, 제발요. 아, 제발요. 아!
오 저런.
야, 아까 좌표 찍어둔 새끼 있냐?
힐링.
키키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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키 너무 슬프넹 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엘.
닥쳐, 씨발. 아직 바다에 있으면 괜찮아.
반갑습니다. 순당무 마크 투. 당신은 전임자였던 순당무 마크 원의 다음 기체로 이전의 기억을 물려받았습니다. 담당자였던 미스터 일탁은 해고되었습니다. 행운을 빕니다.
감사합니다. 템만 주우면 돼. 템만. 템만 무조건 줍자. 잠깐만, 저기다. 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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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템. 어디가? 와! 제발! 아! 좀 먹게 해줘! 제발! 아, 씨발! 아, 내려서 먹어야겠다. 아! 아, 진짜!
무빙! 무빙은 안 되겠고.
방금 본인 아이템 다시 복구하는 상상함 어 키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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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림도 없지.
야, 씨발, 야, 잡혀! 야! 야! 야, 빨리, 빨리, 빨리! 아, 씨발, 이거 게임 말도 안 돼! 좌표. 아, 내가 볼게, 그냥.
예수와 부처와 알라의 이름으로 명한다. 죽어라.
조용히 해.
반갑습니다. 순당무 마크 쓰리. 당신은 전임자였던 순당무 마크 투의 실책으로 가동되게 되었습니다. 기억과 행동양식은 그대로 이전되었습니다.
참 감사합니다.
키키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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웃음이 안 멈춰 키키키키키키키키 너무 행복해 키키키키.
행복해? 야, 두고 봐, 씨발, 템 다 찾고 빡, 아니, 방종할 거예요. 아, 진짜 이래서 씨발 마크 혼자 하면 개재미없어. 아. <laughs>
여러분, 오늘 밤샘 방송이랍니다. 허리 한번 피시고 목 돌려주세요.
수진아 블록 지니은 많이 들고 가서 바다에 깔아서 후다닥 먹고 보트 타고 튀자. 그럼 창 안 맞을 듯.
아유, 감사합니다. 저는 피지컬로 피할 거예요. 갑옷이라도 맞추고 가라고요? 아니야, 야, 후다닥 가면 없다니까? 진짜 보셈. 이 씨발 삼트! 템 떠 있는데요? 못 먹어. 그냥 일단 이거 일 트까지만 하고 다시 돌아옵시다. 떴다, 떴다, 떴다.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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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상자 만들어 놔야겠어. 침대도 여기서 자고요. 공부해야지. 집에서라도 안 하니까 여기서라도 해야죠.
대신 학원에서 하잖아.
당연하죠. 열심히 공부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하지만 학교에선 안 하잖아.
학교에서 하거든! 네가 봤어? 감사합니다. 자. 야, 무슨 수용소가 감옥 같은데요? 아니, 아니, 씨발, 진짜 감옥이잖아! 뭘 나도 모르게 익숙한 걸 만들어요. 얼탱이 없네. 아, 씨발, 문어. 존나 무서워. 야, 아니. 야, 현, 현피 뜨자, 씨발! 뭐야. 죄송해요. 아, 깝칠게요. 내가 미안. 아, 깝칠 짬이 아니네. 아. 아! 안 돼! 뚫린다!
개새끼 씨발.
반갑습니다. 순당무 마크 파이브. 당신은 전임자였던 순당무 마크 쓰리의 실책으로 파동하게 되었습니다.
야, 씨발, 야, 야, 잠깐, 저, 좆됐다.
이전 기체 마크 포는 담당자 미스터 일턱이 아메리카노를 쏟아버려 폐기하였습니다. 제발 예산을 소중히 여겨주세요.
호다닥.
하시발. 니 알아서 살거라 내 딸아. 난 이 연구에서 손을 떼련다.
감사합니다. 보물지도 찾으러 가볼까? 갑시다. 저쪽이다. 이쪽으로 내려서 가봅시다. 뒤쪽인가? 엥? 아, 씨발! 가까워지고 있어.
씨발 북극성 보고 길 찾던 중세 사람이 더 잘 찾겠네. 진짜님 집 밖 벗어날 생각 마요.
<laughs> 남쪽으로? 아, 진짜. 아, 아까 근처였는데. 어, 야! 어, 야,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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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서 이제 위치만 맞추면 돼요. 여기가 아닐까, 얘들아? 어! 아이, 씨발! 아.
님 그냥 침 뱉고 침 튀기는 쪽으로 가는 게 더 빨리 찾을 듯.
감사합니다. 야, 땅 파자, 땅. 저는 길을 도저히 못 찾겠어요.
힐링 게임 마크 보러 왔는데 이 방송 보고 암초기에서 암말기로 더 심해짐.
아이, 지송. 감사합니다. <laughs> 아, 씨발!
야, 키보드에서 손 떼 씨발 답답해서 원격 조종 연결한다.
너가 문제야.
그런 거 같아. 죄송. 아, 직진하라며! 왔다. 쇼? 아무것도 없음. 야, 진짜 없는데, 얘들아? 다시 올라가자. 주변 갈아엎어야 된다고?
와!
시벌 원피스 찾았다 엔딩이다.
<laughs> 감사합니다. 아, 근데 너무 별거 없었어, 보물이. 바다의 심장. 어디다 쓸 수 있어? 기념품이라고요? 이런 씨발. 야, 집이다, 씨발, 집이다. 아, 집 오랜만이야. 집 예쁘게 만들자고요? 자작나무 캐와야 돼. 야, 이 정도 넓혔으면 됐지, 얘들아. 솔직히 인정? 와, 씨발! 너무 멋있어! 이게 집이지. <laughs> 비대칭 불편하다고? 아! 감옥은 아니고요. 아유, 야, 맘에 든다. 야, 내일 컨텐츠! 내일도 보물 찾으러 감.
고양이 아까부터 계속 외용거리는데 이 시국에 계속 키워야겠냐?
외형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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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그래, 고양이한테. 아, 방종송 마렵다.